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저는 어울림 아카데미 자, 원장 김운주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인터넷으로나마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돼서 자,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요. 일단 자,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 보면 뭐 전업 수험생이라던가 아니면 뭐 취업을 준비를 한다거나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자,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뭐 실무라든가 자격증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생활보다 보다 나은 이제 환경을 위해서 이제 노력하는 차원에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, 자, 일단, 자, 이번에는 좀 직장인들을 위한 좀 얘기를 좀 몇 가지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공부하는 거에 대한 게 학생일 때와 직장인일 때는 차이가 있어요. 학생일 때는 그냥 하루에 좀 체력만 좀 허락된다면 하루에 뭐 열 시간씩 월화수목금 공부하는 게 가능하겠지만 직장인이신 분들은 이게 물리적인 시간이 안 나오죠. 그리고 이렇게 주변 사람들을 보면 어, 저 사람은 공부 하나도 안 하는데 나랑 뭐 월급이 비슷해요. 뭐 승진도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져요. 자, 그런데 일단 제가 그래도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적은 대로 매일마다 조금씩이라도 자, 꾸준하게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자, 하루에 그러니까 매일 조금이라는 게 한 삼십 분? 이 정도라도 좋으니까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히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아무것도 안 한 사람하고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공부한 사람을 한 오 년 정도만 딱 기다려 볼까요? 그럼 일 년에 한 삼백육십오 일 정도 되죠. 그러면, 그러면은 뭐 며칠 빼고 한 삼백육십 일 잡아보고요. 그러면 일 년에 백팔십 시간 정도 공부 시간이 나와요. 그, 여기에다 오 년을 하면 구백 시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. 공부 하나도 안 한 사람하고 매일마다 이제 삼십 분씩 꾸준히 공부한 사람들하고. 그러면은 우리 뭐 여기 어울림 아카데미뿐만 아니라 다른 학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어디 뭐 이상한 데 막 돌아다니다 보면 강의 파일 같은 거 돌아다녀요. 자, 예를 들어 뭐 전산회계 일 급이다. 그리고 한 몇 시간 정도 되네. 뭐 이런 것들 막 다 합쳐보잖아요. 그럼 구백, 자, 구백 시간 동안 들을 수 있는 강좌들을 다 합치면은 상당히 많은 것들이 나와요. 그래서 오 년 동안 남들은 안 했을 때 그건 나, 나는 하, 하고 있는 거죠. 이만큼의 차이가 납니다. 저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제가 아까 오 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, 물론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습니다. 그런데 과거의 오 년이 뭐 현재를 좌우한다, 뭐 이렇게 이런 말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학교를 들어가잖아요. 그럼 초등학교 때는 뭐 이렇게 별 차이를 못 느끼다가 뭐 초등학교 후반에 한 사, 오 학년, 육 학년 때 그때 이제 공부 잘하던 애들이 대체적으로 중학교 때도 고등, 중학교, 고등학교도 공부 잘합니다. 그리고 또 뭐 중고등학교 때 학창 생활을 잘 보낸 애들이, 보내신 분들이 대학교를 좀 좋은 데 가죠. 그리고 또 같은 대학교라고 하더라도 그냥 뭐 수업만 듣고 그냥 출석만 겨우 하고 이런 이제 학생들하고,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졸업을 하면 무엇을 할까, 뭐 취업 준비를 착실하게 한 사람하고 나중에 보면 가는 회사에 있어서 들어가는 회사가 또 차이가 나죠. 회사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에 이제 똑같은 회사에 들어갔는데 누구는 오 년 동안 이제 막 승진을 한다던가 이제 보상을 많이 받아, 능력을 이렇게 인정받고, 반면에 누구는 또 계속 제자리예요. 또 이게 회사를 들어가서 또 어떻게 이제 오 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자기 이제 중간 관리자로 이제 올라가는 속도가 좀 달라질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부라는 게 좀 힘들다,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만약에 일을 하면은 바로 이게 돈으로 보상을 받죠. 예를 들어 내가 어, 운동도 조금 힘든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근데 운동을 한 막 해요. 한 일주일 정도만 하루에 한 다섯 시간씩 일주일 정도 운동하고 식사량 조절하잖아요. 근데 몇 킬로라도 빠집니다. 자, 반면에 공부는 이게 어, 좀 영어 단어 아는 거 좀 늘어났네. 회계 문제 좀 풀 줄 아는 거 늘어났네. 그러더라도 당장은 뭐가 안 느껴져요. 그래서 좀 이게 힘든데요. 이게 한 장기적으로 내다봤을 때는 언젠가는 보상을 받는다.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. 자, 공부 성과를 좌우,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는 시간입니다. 보통 혹시 이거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예, 예를 들어서 게임을 하는데 처음에 잘하고 싶은데 어, 처음에는 좀 서툴죠. 그래서 이제 잘하는 사람한테 야, 이거 잘하는 요령이 뭐가 있을까 물어보면 하는 말이 이것도 연습해야 돼. 많이 하면 실력이 늘어. 이런 말을 하, 하더라고요. 공부는 뭐 더 당연한 거죠. 공부의 성과를 좌우하는 거는 가장 큰 건 시간이고요. 그리고 특히 이게 자격증 같은 경우에 좀 이런 게 좀 있는데, 어, 나는 좀 적은 노력을 기울여서 자격증을 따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공부 하나도 안 하다가 시험 임박해가지고 어, 이거 시험 뭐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나 하나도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면 좋죠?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말이 별로 없습니다. 아니, 그 일주일만 열심히 해서 붙을 수 있는 거면 처음부터 열심히 한 사람들은 또 억울하지 않겠습니까? 시간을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돼요. 자, 네 번째. 자, 공부 성과가 나타나지 않는 가장 큰 원인은 학습량 부족입니다. 자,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좀 이제 같은 말이죠. 자, 그래서 자, 이거를 할 때 어느 과목을 공부를 한다고 하면, 자, 이걸, 이걸 이제 공부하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최소한의 투자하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공부 성과, 공부라는 게 좀 물론 효율적인 것도 있고 필요합니다. 책상에 앉아서 멍하니 딴 생각하거나 동영상 강의를 이렇게 들으면서 인터넷 서핑한다, 이런 건 공부한 게 아니죠. 학습량이 안 올라가겠죠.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학습량이란 내가 이제 집중을 해서 이제 시간을 투자하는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여기 뭐 어울림 아카데미를 비롯한 뭐 여러 교육기관에서 이제 강의를 제공을 할 때 컴퓨터로 수업을 듣는 것도 있고 핸드폰, 모바일로 강의를 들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모바일 강의 들을 때 이게 뭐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. 뭐 그냥 전철이나 뭐 버스 안에서 봐요, 보다가 그러면 이게 필기도 못하죠. 그 건성건성으로 보게 돼요. 전화, 그러다 이제 전화 오면 또 전화 받고 그런 거보다는 이제 집중적으로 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어요. 자, 좀 잔소리가 좀 길어졌는데, 자, 마저 말씀을 드려볼게요. 다섯 번째, 반복학습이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예를 들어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길 가다가 친구를 하나 만났는데 얘한테 이제 야, 오랜만이다, 잘 지내냐 하면서 전화번호를 이렇게 서로 교환했다고 할게요. 자, 이거 전화번호 다, 그래서 뭐, 뭐 예를 들어 공일공 뭐 팔팔팔팔에 칠칠칠칠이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듣습니다. 그리고 나면은 이게 한 시간만 지나서 야, 전화번호 뭐였지 하면 생각 안 나요. 최소한 적어두거나 아니면 핸드폰에 이제 저장이라도 해두거나 명함이라도 받아서 뭐 지갑이나 명함 케이스에 넣어두면은 그거 보고 확인이 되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그냥 잊어버립니다. 그런데 또 이런 경우가 있죠.
이 친구한테 이제 전화를 하는데 내가 매번 이제 일반 전화기, 이제 핸드폰은 이제 저장돼 있으니까 일반 전화기로 번호를 매번 눌러요. 그래서 매일마다 막 통화를 한다고 할게요. 그럼 매일마다 이, 이의 전화번호를 순간적으로 외워가지고 전화기에 입력을 하고 통화를 하겠죠. 그럼 이제 나중에 조금 지나면은 자동으로 번호가 외워집니다. 자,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반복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자, 우리 뇌는요. 자, 많은 것을 기억하지만 또 그만큼 많은 것을 잊어버려요. 우리가 이거 기억하는 걸 다 머릿속에 담아두면은 나중에 정신병 걸립니다. 적당한 건 잊어야 돼요. 그러면 계속 어떤 정보가 있을 때 이 정보가 계속 이제 입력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 뇌파에서 아, 이거는 중요한 정보인가 보다 하고 이게 따로 분류를 합니다. 그런데 이제 한 번 보고 말아버리면 그냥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은 내용을 좀 여러 번 이제 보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어울림 아카데미에서 강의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뭐 교수도 계시고 뭐 세무사, 회계사 이렇게 계시는데, 예를 들어 뭐 회계사나 세무사를 합격한다. 그러면 뭐 회계책, 뭐 세법책 이런 거를 한두 번 보고 시험 봐서 합격하신 분들이 아니에요. 이분들이. 최소한 한 다섯 번에서 적으면 다섯 번, 많으면 한 열 번 이상을 같은 책을 이렇게 본 다음에 이제 시험장 가서 원하는 점수가 나와서 합격을 하는 거예요. 반복이 중요합니다. 그래야지 안 잊어버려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뭐 학생들은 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고 직장인들 위주로 해당이 될 것 같은데, 학생들은 또 이제 공부 습관이 이렇게 이제 길들여져 있는 분들은 그 컨디션이 나빠도 어느 정도는 이제 공부 시간을 확보한다거나 하는 게 되지만 직장인들은 좀 그게 다르잖아요. 컨디션이 좋아야 뭐 집중력도 높아집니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, 말씀드리는데 이게 자, 어떤 이제 자격 시험이 있어요. 한 공부 시간이 오십 시간 정도 평균적으로 소요되는 자격 시험이 있다고 할게요. 그럼 계속 공부를 꾸준히 해오신 분들은 오십 시간보다 좀 적게 걸리면서 원하는 점수를 획득을 합니다. 그런데 오랫동안 공부를 안 하던 분들은 이게 더 걸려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자기한테 맞는 공부 패턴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제 예를 들어 책을, 책 같은 거 이제 공부를 할 때 책을 막 읽어요. 그 다음 빨리 막 읽고, 그 다음에 또 읽고 또 읽고, 이렇게 이제 읽으면서 이제 공부가 잘 되는 스타일이 있고, 저 같은 경우는요, 좀 써야지 되더라고요. 근데 쓰는 속도가 읽는 속도보다 좀 느리죠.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노, 뭐, 노트를 갖다가 한 페이지를 쓰는 동안 읽, 읽는다고 하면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읽을 수 있잖아요. 같은 시간에. 또 어떤 분들은 이게 듣는 거를, 듣는 거를 갖다가 이제 좀 잘 활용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.
그러니까 아, 얘가 하다가 이제 아, 공부하기 따분하면 그냥 강의 무한 재생하는 거예요. 그냥 강의만 들어요. 그러면서 반복해서 계속 들어요. 그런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아, 난 수업이 좀 약해요. 수업 듣는 건 좀 짜증나고 지겨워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 혼자 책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이해 안 되는 부분만 강의 이제 열어가지고 아, 내가 예를 들어 뭐 유형자산에서 감가상각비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그 부분만 찾아서 듣고 아, 요 소리였구나 하고 다시 책 보고, 이게 또 이제 자기한테 맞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겠고, 자, 그리고 이제 공부가 또 잘 되는 자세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공부가 잘 되는 책상이 따로 있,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. 그런 경우라든가 뭐 공, 내가 좀 집중할 수 있는 온도라든가, 특히 여름철이면 날씨가 덥죠. 자, 퇴근하고 집에 와서 어, 막 땀 흘린 상태에서 아, 이거 샤워하는 시간 아껴야지 하고 그냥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냥 샤워하고 이제 개운한 정신 상태에서 공부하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. 자기한테 맞는 컨디션을 찾아서 컨디션이 좋아야 집중력도 좋아집니다. 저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매일 조금씩이라도 이제 꾸준히 공부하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러면 이제 보통 일반적인 직장인들의 경우 평일보다는 주말에 공부 시간이 좀 더 확보가 가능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토요일, 일요일에도 공부해야지 할 때 보통 이제 이런 분들 계시죠. 아침에 막, 어, 늦게까지 나 일어나고 싶을 때까지 막 열심히 자요. 그리고 나서 오후에 밥 먹고 점, 점, 아침 겸 점심 먹고 그 다음에 뭐 영화를 보던가 뭐 티비를 보던가 하다가 또 낮잠 한번 자주고 저녁에 공부해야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도 있고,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시간대는 아침에 공부하는 게 좋아요. 그게 왜, 왜 그러냐면은, 자, 친구들하고 약속을 잡습니다. 약속 잡, 만약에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약속 잡는다. 아침에 만나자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. 보통은 이제 저녁 때 이제 많이 이제 약속을 잡을 겁니다. 그래서 저녁도 먹을 때 그냥 뭐 간단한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좀 맛있는 걸 배불리 먹는다거나 아니면 좀 술이 들어간다거나 그 상태에서 집에 가서 집중해서 거-, 공부가 안 돼요. 컨디션이 안 좋아요, 그때는. 그러니까 그런, 그 대신에 이제 아침에는 약속 같은 거 잘 안 잡으니까 아침에 좀 가급적이면 주말 공부나 아침에 이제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약속 그러면 자연스럽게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뭐 마지막으로 목표에 대한 거예요.
자기가 할 수 있는 목표를 이제 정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이걸 갖다가 목표를 무리하게 설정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자, 예를 들어 볼죠. 자, 내가 만약에 회사를 다니는데 한 여섯 시 삼십 분 정도에 퇴근한다고 할게요. 여섯 시 삼십 분에 퇴근해서 집에 가는데 한 시간 걸려요. 그럼 일곱 시 삼십 분? 배고프죠. 저녁 먹고, 그 다음 좀 간단하게 씻고 옷 갈아입고 저녁 먹고 하면 한 여덟 시 삼십 분 정도 된다고 할게요. 그럼 내가 평소에 한 열한 시 삼십 분에 자니까 한 세 시간 정도 공부하겠구나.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죠. 그렇잖아요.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. 근데 이게 실천하려고 하면 힘듭니다. 실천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일단은 그거보다 좀 약간 여유 있게 잡아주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회사에 회식이 잡혀요. 그러면 또 그날 좀 공부가 안 될, 못할 수도 있죠. 또 예를 들어 야근을 해요. 이런 이제 변수가 있, 있거든요. 근데 내가 목표를 좀 여유 있게 설정을 해두면은 예를 들어 그런 이제 변수가 생기더라도 다른 날 그러면 공부를 좀 더해서 목표하는 학습량을 좀 채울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말씀드렸어요. 매일마다 꾸준히 하자. 왜 이게 아, 이거 공부 삼십 분에서 뭐 효과가 나타나겠냐? 그런데 이게 한 오 년 정도만 누적돼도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리고 공부할 때 이제 성, 성과 이런 거 벼락치기 하지 말고 꾸준히 공부해요. 가장 큰 요소는 시간입니다. 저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밑, 자, 아직 안 적은 게 하나 있었는데, 자, 이게요. 어떤 이제 자격증을 만약에 딴다고 하잖아요. 합격을 좌우하는 요소가 대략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첫 번째로 교재나 자, 강의의 서비스 있죠. 이게 차지하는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론 뭐 좋은 책, 좋은 강의를 들으면 합격 가능성이 커지는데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전산회계라든가 전산세무, 뭐 경영지도사 뭐 이런 거 강의를 합니다. 이알피도 강의를 하고. 그럼 제 강의를 듣는 분 중에 많은 분들이 붙지만 많은 분들이 합격을 하지만 또 많은 분들이 떨어져요. 그러니 그리고 또 저보다 강의 잘하시는 분들 강의 듣고 떨어진다거나 저보다 못하는 사람 거 강의 듣고 합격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. 자, 그리고 본인의 노력.
이게 한 육십 퍼센트 차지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은 기존 지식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회계나 세법 실무 과정을 강의를 한다. 그럼 이쪽 일을 하는 사람이 처음에는 말을 잘 알아들어요. 그래서 금방금방 배웁니다. 반면에 아무것도 모르면 조금 힘들죠. 그런데 이것도 나 어느 정도 강의가 진행되다 보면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기존 지식이 있는데 공부 안 하던 분들을 따라잡더라고요. 자, 대충 이런 자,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. 어떠세요? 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좀 마음이 드시, 자, 어떻게 마음가짐을 좀 다시 잡을 수 있겠습니까? 하루 삼십 분 하실 수 있죠. 자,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시고요. 자신과의 약속을 꼭 지켜주세요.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보다 발전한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